먼저 오늘의 첫 번째 주제 알아봅니다. 자, 이렇게 특이한 옷을 입은 아이들이 이웃집에 사탕을 얻으러 다닙니다. 이맘때 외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이죠. 바로 핼러윈데이 풍경인데요. 이 핼러윈데이는 무엇일까요? 핼러윈데이는 켈트족의 풍습인 사마인 축제에서 유래됐습니다. 그들은 1년의 끝을 10월의 마지막 날로 생각했고요. 이날 귀신이 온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해를 입지 않기 위해서 귀신 복장을 하고 음식을 나눠 먹었죠. 이런 풍습이 지금의 핼러윈데이의 기원이 된 겁니다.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도 핼러윈은 아주 익숙한 문화가 됐습니다. 외국에서는 가족 축제로 즐기지만 국내에서는 클럽 등 유흥시설에서 파티를 하는 게 일반적이죠. 하지만 코로나19 사태가 계속 이어지는 만큼 올해만큼은 이 핼러윈데이 풍경도 달라져야 하지 않을까요?